안녕하세요. 유쾌한 닭의 원조입니다. 갑자기 웬 통닭이냐고요? 제가 먹방 유튜버 중에 쯔양님이라고 맛있게 음식을 드시는, 그리고 많이 드시는 그 먹방 유튜버가 계시는데, 그분이 어느 날 통닭을 5마리를 시켜서, 브랜드별로 5마리를 시켜서 통닭을 맛있게 드시더라고요. 그러면서 맛을 좀 비교하시던데 그 중에 두 가지가 맛있다 그래가지고 저도 한번 시켜서 한번 먹어보려고 준비해 봤습니다. 잘 튀겨졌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자, 맛있는 통닭이 이렇게 준비가 됐네요. 근데 초점이 너무 가까워서 초점이 잘 안 잡히네요. 자, 어때요? 좀 먹음직스러워 보이세요? 자, 오늘의 주제는 다름 아닌 이 닭 요리에 쓰이는 이 육계에 대해서 제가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제 맛있는 통닭 사진은 동영상을 그만하고요. 어때요? 맛있어 보이세요? <laughs> 예. 자, 오늘 방송은 저도 배도 고프고 해서 겸사겸사 본의 아니게 먹방을 좀 준비를 했는데요. 저는 먹방 유튜버들에 비하면 저는 먹는 거는 세 발의 피입니다. 저는 이 한 마리도 다 못 먹거든요. 그런데 오늘 이 먹방을 시작한 건 다름 아닌 이 닭고기에 닭 요리에 쓰이는 이 육용계, 이 육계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제가 설명을 드리려면 시간이 좀 걸리니까 일단은 통닭이 식기 전에 먹고 그리고 방송을 계속 시작하겠습니다. 혹시 지금 저처럼 배가 허기지거나 배가 고프신 시청자분들은 같이 통닭을 시켜서 같이 드시면서 방송을 좀 보는 건 어때요? 자, 그럼 저는 닭다리를 뜯고 그리고 다시 방송을 이어가겠습니다. 배고픈데 오늘 주제를 잘 잡았습니다. 아주 엄청 맛있네. 엄청 맛있어. 네, 통닭을 맛있게 잘 먹고 왔습니다. 역시 닭다리 3개를 남겼네요. 그래도 먹방 유튜버 쯔양님 덕분에 아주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오늘 방송은 준비한 자료를 보면서 제가 설명을 드려야 되기 때문에 좀 옷을 좀 이렇게 갈아입고 왔습니다. 자, 그럼 자료를 한번 보실까요? 본 자료는 축산물 품질 평가원에서 제공된 자료인데요. 내용이 상당히 많아서 필요한 부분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휴, 첫 페이지부터 그냥 어려워지려고 하네요. 그래도 이 부분을 이해하셔야지 다음 페이지에 나오는 내용들이 아마 술술 풀릴 거예요. 현재 국내에서 고기를 목적으로 사육하는 그 육계 품종 중에 브로일러라고 불리는 육계들은 모두 외국에서 수입해오는 외래종이거든요. 그래서 화면에서 보시다시피 순계와 원원종계, 즉 오리지널 원종계. 자, 그림으로 보실까요? 자, 순계와 원원종계. 순계와 원원종계는 그 육계를 개발한 외국 육종 회사에서 영업기밀이기 때문에 판매를 하지 않아서 우리나라는 원종계부터 병아리로 수입해 오고 있어요. 우리나라 원종계 수입업체는 삼화육종, 한국원종, 사조원종, 하림에서 전량 수입해 오고 있는데요. 이 원종계는 그 말씀드린 그 4개 업체별 전문 종계장에서 사육을 하고, 그 후대, 즉 종계는 직영 또는 위탁농장에서 사육되어집니다. 그래서 거기서 후대를 만들면 비로소 소비자들에게 제공되는 육계가 되는 거죠. 영어로는 커머셜 치킨이라고 실용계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실용계 단계부터 F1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어차피 고기 목적으로 교잡된 당대만 사용하는 하이브리드 닭이기 때문에 세대별 구분인 F1, F2 이런 구분은 필요가 없겠죠. 그렇지만 만일 순계나 오리지널 원종계가 고정된 공식 품종이고 같은 품종으로 혈통을 이어나간다면, 즉 계통교배법이라면 첫 단계인 순계부터는 F1이라고 세대별 구분을 지어서 순차적으로 후대를 F2, F3로 혈통을 고정시켜서 이어나갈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원종계, 종계라는 세대별 구분은 없는 것이고 계속 고정 품종으로 자손을 이어가는 것입니다. 이해 가시나요? 만일 화면에 보이는 육계 CC 단계, 자, 육계 CC 단계, 즉 실용계가 고정된 정식 품종으로 등록이 된다면 순계가 되는 거예요. 순계가 이렇게 순계가 되는 거죠. 그런데 우리나라는 그 최초 육계를 개발한 그 육종 회사에서 순계를 어떤 품종들을 이용해서 고정시켰는지 알려주지 않기 때문에 그 후대들은 혈통을 이어갈 수 없는 교잡종으로만 쓰이게 되는 겁니다. 어렵죠? 자, 일단 이번 페이지는 넘어가고 다음 페이지에서 다시 설명을 해 드릴게요.
아까 말씀드린 세대별 단계에서 GGPS가 있었죠. 오리지널 원종계. 여기 보이는 고정된 품종들이 육계에서 원조 원종계들이에요. 얘네들 말고도 플리머드록, 그리고 로드 아일랜드 레드, 뉴 햄프셔, 량샹, 저지 자이언트, 이런 덩치 큰 품종들을 서로 교잡시켜서 육계를 개발하게 됐습니다. 여기에서 나오는 후대는 원종계가 되는 거죠. 그럼 여기서 나온 육계 원종계를 한번 볼까요? 여기 보이는 원종계들이 국내 육종 회사에서 수입하는 애들입니다. 얘네들은 고기를 목적으로 개발된 녀석들이기 때문에 브로일러라고 통칭하는데요. 그런데 얘네들은 모두 하얀색이죠. 왜 백색만 있을까요? 그 이유는 다음 페이지에서 볼 수 있는데요. 깃털색이 흑색이거나 갈색일 경우 도계 과정에서 상품 가치가 떨어질 수 있음. 즉 털을 다 벗겼는데도 잔털이 남아있을 수 있는데 그 잔털이 노란색 피부색에 비해서 눈에 확 띄어서 거부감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상품 가치가 좀 떨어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외국의 브로일러들은 상품 가치 때문에 백색 깃털로 개발이 됐어요. 이 백색 브로일러들은 최초 미국에서 화이트 코니시종 수컷하고 플리머드록종 중에 화이트록 암컷을 교잡시켜서 개발됐는데요. 한번 볼까요? 그 후에 여러 육종 회사에서 탑 품종, 아까 말씀드린 플리머드록이라든지 브라마라든지 로드 아일랜드 레드, 뉴햄프셔 이런 품종을 이용해서 자체 개발해서 전 세계로 수출하고 있는데요. 우리나라는 하림은 코브를, 사마원종은 로스를, 체리브로인 한국 원종은 아바에이커를, 사조 원종은 인디안 리버를 수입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코브를 제외한 세 품종, 로스, 아바에이커, 인디안 리버, 얘네들은 미국 아비아젠이라는 세계 최대 육종 회사에서 개발했다고 그러네요. 그리고 백색 육계 중에 마지막으로 국내에서 개발, 사실 개발이라고 하기보다는 틈새 시장을 노린 외국산 육계 원종계의 수컷하고 우리나라 산란계의 암컷을 교잡시킨 백세미가 있어요.
이 백세미는 일반 농가에서 만들어져서 퍼졌다고 하는데요. 현재 국내 육계 시장에서 15% 정도 유통되고 있다고 합니다. 15%면 엄청난 숫자죠. 백세미가 양계 농가에 인기가 있었던 이유는 외국산 육계의 절반 가격으로 백세미 병아리를 구입할 수 있었어요. 왜냐하면 수입 로열티가 없고, 그리고 산란계 암컷하고 교잡했으니까 그 산란계 암컷에서 나오는 종란이 엄청 나오겠죠. 그러니까 당연히 가격이 싸지겠죠. 그러나 문제는 정식 육계 품종이 아니다 보니까 종계에 대한 사양관리가 안 되는 거예요. 또 일반 산란계랑 교잡했으니까 질병도 가지고 있을 거고요. 이래서 농촌진흥청에서는 이 백세미의 체계적인 관리를 위해서 계속 논의하고 있다니까 일단 한번 지켜보죠. 자, 그럼 우리나라에서 개발한 육계는 뭐가 있을까요? 한협 원종이라는 회사에서 개발한 한협 시리즈가 있고요. 그리고 농촌진흥청과 국립축산과학원에서 개발한 우리맛닭 시리즈가 있어요. 얘네들은 이따가 한국의 토종닭에 대해서 설명할 때 그때 같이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지금까지 우리나라 육계에 대해서 좀 알아봤는데 이번에는 산란계를 한번 살펴볼까요? 우리나라 산란계는 1980년대 이전까지는 백색 레곤이나 하이라인 화이트라는 품종으로 백색 계란을 보급했었는데요. 화면을 보시면 왼쪽이 백색 레곤이고 오른쪽이 하이라인 화이트 W36입니다. 전세계 백색 산란계는 왼쪽에 있는 이 레곤을 이용해서 개발이 됐다고 합니다. 즉 백색 레곤이 백색 산란계의 순계가 되는 거죠. 그러나 하이라인 브라운 등 갈색란 산란계가 수입되면서부터 산란계 농가와 소비자들이 갈색란을 선호하면서 현재는 모두 갈색란만 유통되고 있죠. 갈색란 산란계의 수입 현황을 살펴보면 하이라인 브라운 국내 70% 정도 차지하고 있고, 한양 부화장에서 원종계를 병아리로 수입해요. 홈페이지 보시면 미국 하이라인 인터내셔널이라는 육종 회사에서 개발을 했습니다. 로만 브라운이라는 산란계가 있는데요. 국내 25% 정도 차지하고 있고, 농업법인 조인 주식회사에서 원종계를 수입하고 있다고 해요. 이 로만 브라운은 독일 로만 티어조트라는 육종 회사에서 개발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사브라운이라는 그 산란계가 있는데요. 성진부화장에서 원종계를 수입하고 있습니다. 이 이사브라운은 네덜란드 핸드릭스 제네틱스라는 육종 회사에서 개발을 했습니다. 이렇게 산란계 원종계들도 병아리로 수입해서 육계와 비슷한 유통구조로 사육되고 있는데요. 이 갈색난 산란계에 대한 순계는 로드 아일랜드 레드종, 뉴 햄프셔종, 플리머드록종 이런 갈색 닭을 이용했다고 합니다. 이상 우리나라 육계와 그 산란계 설명을 마치고 이번에는 우리나라 토종닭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요? 우리나라 토종닭은 두 분류로 나눌 수 있겠는데요. 재래종하고 토착종으로 나눌 수가 있겠습니다. 먼저 재래종은 예로부터 우리나라에 서식하는 닭 품종으로 최소 7세대 이상 다른 품종과 섞임이 없이 순수혈통으로 번식한 기록이 있어야 되고, 사육 유래가 명확하고 품종 고유의 유전적 특성이 대를 이어 유지되는 닭으로서 사진에 보시듯 적갈색, 황갈색, 흑색, 백색, 회갈색 재래닭이 있어요. 이 외에 특수한 닭으로 우리나라에서 오랫동안 키워온 그 오골계들이 있죠. 재래 오골계, 연산오계, 백봉 오골계, 그리고 긴 꼬리 닭까지 재래종이라고 분류를 하고 있습니다. 토착종은 외국에서 품종이 성립돼 우리나라에 순계로 도입, 최소 7세대 이상 계통 번식으로 우리나라 기후 풍토에 완전 적응된 계통적으로 세대를 이어나가는 것을 말하고, 여기서 순수 국내 도입 경위가 명확하고 세대 번식 기록이 있으며 품종 고유의 유전적 특성이 유지되어서 내려온 닭을 말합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그 한국 재래종과 한협 원종에서 보유한 개체들로 만들어진 멋진 육용 시종계들이 있는데요. 그게 바로 한협하고 우리맛닭이에요. 이 둘은 토종 육계로 개발이 됐습니다. 화면을 보시면 그 한협 원종에서 개발한 그 한국 토종 육계인 한협이 있어요. 이 한협의 단점은 외국산 육계는 최대 2달이면 출하를 하는데 한협은 3개월 차에 한 2kg 정도 나가서 그때부터 출하를 할 수 있다는 단점이 있고, 장점은 외국산 육계보다 한 달 열흘 더 살다 보니까 육질이 탄탄해서 쫄깃한 식감을 맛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다는 거죠. 아무튼 40-50년 동안 외국 순계를 이용해서 한국 토착종으로 만들어낸 한협 원종에 큰 박수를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우리맛닭은 농촌진흥청과 국립축산과학원에서 개발한 실용계로 그 화면의 모식도를 보면 3원 외 교배법을 이용해서 개발한 개체인데요. 1호하고 2호하고 지금 우리맛닭이 나왔죠. 이 차이점은 역시 그 조기 발육에 초점을 맞춘 듯해요. 사진에서 보면 1호는 로드 아일랜드 레드 암컷을 이용했고 2호는 아마도 뉴 햄프셔 암컷을 이용했을 거라고 봐요. 앞으로 토종 육계로서 국내에서 토종 닭고기가 외국산 닭고기를 잡을 수 있길 개인적으로 기대해 봅니다. 아울러서 개인적으로 바라는 점이 있다면 우리나라 수입 육종업체들이 외국산 원종계 수입에만 의존하고 있는데요. 자체 연구 개발을 통해서 맛있는 백색 육용계 순계를 만들어주길 좀 바라봅니다. 자, 여러분, 유쾌한닭 채널이 여러분에게 생활에 도움이 좀 되셨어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저에게 많은 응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고요. 보다 알차고 유익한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그때까지 건강하시고요. 지금까지 유쾌한 닭의 원조였습니다. 감사합니다.